안녕하십니까. 수산경영 OT 최종 모의고사 OT를 하겠습니다. 시간이 감히 딱 한 달 남았습니다. 그죠? 한 달 남았고, 수산 일반 최종 모의고사는 거의 한 10회 남았고 35회까지 나갔고요. 수산경영은 지금 자, 시작을 해서 최단으로 다음 주까지 끝내려고 굉장히 좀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. 이게 이제 수산경영은 우리 이제 수산직 공무원 쪽이니까 총 몇 회가 되어 있냐면은 총 38회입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수산경영은 총 38회입니다. 8회로 구성되어 있고요. 1회 모의고사는 20문제입니다. 그리고 10회 모의고사가 20문제로 구성되어 있고 나머지는 하프 모의고사입니다. 하프로 하니까 38회입니다. 하프로 하니까 38회고 페이지는 약 365페이지 정도 됩니다. 예, 하여튼 360페이지 정도 손을 잡으면 되겠네요. 360페이지입니다. 예, 360페이지 되고, 지금 이 책의 이제 근거, 인용서적입니다. 인용서적은 일단 우리가 시중에 있는 그 국가에서 인정하는 고고수산, 예, 고고수산 경영, 일반 등을 지금 고등학교 책에서 약 한 20권 정도를 인용을 했습니다. 근데 고등학교 측에는 그 수산 경영이 책이 별로 없고 수산 그 일반 쪽에 많지만 거기에 대한 select를 하고 빠진 것은 보완을 차후에 할 겁니다. <clears throat> 그리고 대학 교재 입장에서는 거의 없어 가지고 약 대학 교재가 3권 정도 수산 경영에 관계된 거, 수산 경영 그리고 수산 일반을 참조를 했습니다. 대학 교재는. <clears throat> 3번은요. 일단 수산 경영에 대해서 시중에 있는 다른 분들의 책들도 인용을 했습니다. 인용을 했고, 그리고 그 경영에 관계돼서 파트별로 김용의 책을 인용을 많이 했습니다. 김용의 책을 수산물 품질관리사라든지 수품사 이런 책들을 많이 인용을 했습니다. 그리고 5번에 수산 경영에 관계돼 가지고 수산 경영에 관련된 그 자료, 수산신문이나 그리고 수협의 정보를 많이 참고를 했습니다. 제가 수협의 이제 특강을 2021년 3월 5일과 3월 31일 날 수협 중앙의 특강을 천안에 있거든요. 연수원에 특강을 두 번 들어갔습니다. 거기에 자료를 받고 이렇게 자료를 많이 했습니다. 특히 <clears throat> 수산물 품질관리사와 경매사 자료를 관련된 걸 김용의 책에 많이 인용을 했습니다. 그리고 대학 교재 중에서 한 분이 책이 수산경영 책이 있고 또 논문이 있어 가지고 논문을 인용을 해 가지고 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자 어떻게 생각하느냐면은 올해 시험은 어떻게 할 거냐. 예. 2021년 6월 5일 시험은 어떻게 할 거냐. 자, 이 예상의 문제죠. 예상의. 그래서 이제까지는 공개는 되지 않지만 공개 아닌 공개를 고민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공개냐, 공개 아닌 공개적인 시각에서 예상을 하면서 최종 모의고사를 구성했습니다. <clears throat> 최종 문제를 구성했습니다. 자, 무슨 말이냐면은 이 얘기가 이때까지는 비공개였고 그 수산 일반 수산 경영은 비공개잖아, 그죠? 그렇지만 올해부터 6번입니다. 그 2021년 1월 18일부터 1번 GWP 고시학원에서 강의를 했습니다. GWP에서 고시학원을 제가 강의를 했잖아요. 그러면은 이 문제는요, 우리나라의 최초 공개적인 노량진 학원 강의 개설입니다. 최초의 강의 개설이다 보니까 결국은 출제하는 분들도 비공개라는 시각보다도 지금 공개 아닌 공개라는 시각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. 그리고 이때까지는 전국의 수산직 공무원을 약 90 몇 분을 올해 뽑잖아요. 그나마 약 1000명이 이제 그 접수를 하고 준비를 하시는데 그분들이 지역마다 흩어져가 있었습니다. 그죠? 흩어져가 있었지만 올해부터는 GWP에 포커스가 돼버린다는 거죠. 그래서 시험이 끝나고도 시험 전 후에도 GWP에 그 문의나 상담을 많이 할 거라는 겁니다. 그래서 이 공개 아닌 공개가 된다는 거예요. 저는 이런 시각을 가지고 고민을 했습니다. 그리고 시험이 2021년 6월 5일 날 시험이 끝나고 나면은 여기 GWP 김동재 원장도 그거 한답니다. 그 면접에 대해서 면접에 대한 커리큘럼을 개설하겠다고 했습니다. 그때는 김용회도 면접에 대해서 컨설팅 할 수 있는 만큼 해드릴 겁니다. 그래서 저는 이 최종 모의고사를 이 책을 쓰면서도 이런 시각에서 썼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많이 늦었습니다, 솔직히. 그래서 딱 시험 한 달 남았죠, 오늘이. 그렇지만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어제 노량진에서 또 후배들이 와가지고 같이 스터디를 하면서도 얘기했습니다. 한 달 시간 많이 남았다. 절대 서두르면 안 된다는 겁니다. 제가 지금 드리고 싶은 얘기는 <clears throat> 2009년입니다. 7월 25일 날 제가 7급 수석을 했죠. 수석을 했습니다. 수석했습니다. 그런데 어제도 이 얘기를 제가 했습니다. 노량진에서. 그 전에 2009년 6월 24일인가 모의고사를 모 학원에서 봤습니다. 그런데 6월 24일 날 한 달 전에 모의고사를 봤는데 행정법이 가락이 났습니다. 하나의 그러니까 행정법 모의고사가 가락이었습니다. 35점을 받았어요.
가락이 나왔죠. 그러면은 시험 한 달 전에 가락이 났어요. 어떻게 할 거냐? 아, 그러면은 저도 그때 당황스러웠습니다. 그렇지만 여기서 생각을 바꿔야 되는 겁니다. 아, 내가 지금 모의고사 학원에서 보는데 아무리 그 학원에 제가 강의를 안 들었다 하더라도 일반적인 책을 가지고 행정법 같은 것은 보편적인 책이 있잖아요. 그걸 봤는데 왜 이렇게 가락이 났을까? 그러면 제가 기본이 흔들렸다는 겁니다. 한 달 남았습니다, 지금. 그래서 핵심은 뭐냐면은 지금 1월 전인데 여러분이 서둘지 않고 준비해야 될 것은요, 기본입니다. 기본. 기본으로 돌아가야 됩니다. 기본을 다시 검토해야 됩니다. 다시 기본을 챙겨야 됩니다. 기본을 보완하시고, 그리고 이 기본을 보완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? 가지고 있는 책을 3시간에서 5시간 내에 속독을 하셔야 됩니다. 제 책도 마찬가지입니다. 한 과목을 3시간에서 5시간 내에, 시간입니다. 타임, 시간입니다. 1독을 속독을 해야 됩니다. 그러면 1시간에 100페이지나 120페이지가 나갈 겁니다. 이런 속독을 3번 정도만 속독을 하십시오. 그러면 일주일에 속독 3번 가능합니다. 다른 거 이거 하십시오. 그러니까 내가 기본이 모의고사를 보고 하더라도 70에서 80 사이에서 나온다. 그러면은 기본이 흔들리지 않기 때문에 그대로 가시면 됩니다. 그런데 모의고사를 보는데 50, 뭐 가락, 그리고 60 알로 깔아버렸다. 그러면은 그 과목에 대해서는 속독을 하셔야 됩니다. 속독을 해서 3번 정도 속독하십시오. 시간 됩니다. 저 역시 2009년도 7월 25일 날 7급 수습을 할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. 한 달 전에 가락이 나고 그것을 속독으로 커버해 가지고 기본을 잡고 7월 15일 날 한 달 전에 35점 받은 걸 7월 15일 날 가산점 빼고도 100점 받았습니다. 얘가 이제 100점 받았죠. 100점 받았어. 가산점까지 5점 하니까 뭡니까? 105점이 나왔죠. 가산점 빼고도 수석이었지만 한 달 전에 모의고사가 35점이 기본을 속독을 돌리고 나서 커버해가지고 전국에서 동네, 그 동네, 그러니까 노량진의 수석이 아니고 전국에서 수석을 한 겁니다. 자, 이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자, 수산경영 OT를 이렇게 진행하고, 그리고 총 38회니까 제가 지금 오늘 강의를 뺄 겁니다. 오늘 강의를 빼고 최대한으로 20에서 25 강의 안에 끝을 내고 요번 달 15일 내에 안에 끝내려고 계획을 짭니다. 제가 제 계획은 원래 5월 10일이었는데 약 일주일이 늦어졌습니다. 그것은 정보에서 이렇게 늦었습니다. 정보 그리고 <clears throat> 제가 지금 현재로 약 38회를, 물론 1회와 10회는 20문제입니다. 그리고 여러분은 이거 할 때 먼저 풀어봐라 그랬죠. 풀어보면은 자, 1회를 풀립니다. 1회는 20문제니까 13분에서 늦어도 15분 내에 풀어야 됩니다. 그리고 가능하면은 1회는 가락을 넘기십시오. 가락을 넘기시고, 그 다음에 2회와 3회를 풀면은 20문제가 되죠. 그러면 또 1회 모의고사 마킹까지 하셔야 됩니다. 이런 식으로 해주시기 바랍니다. 미리 풀으시고. 그리고 지금 제가 100% 약속은 못하겠지만 제 성격에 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수산 일반과 수산 경영을 이걸 끝나고 나면은 그 최종 모의고사 말고 각 과목의 2회 정도, 그러니까 약 40문제가 되겠죠. 합해서 80문제, 2회 정도의 모의고사를 다시 점검해야 하는 모의고사를 요번 달 5월 25일에서 30일 내에 프린트로 해가지고 학원에 주고 프린트 뽑아가지고 할 수 있게끔 이렇게 강의를 할 생각입니다. 자, OT 끝났으니까 바로 수산경영 1회를 들어가겠습니다. 즐겁게 합격을 하시기 바랍니다. 예, 감사합니다.